경기도 김포을 국회의원 박상혁 의원입니다. 아, 총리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국회라면서 국회 탓을 했었습니다. 총리님 들으신 바 있습니까?
저는 직접 들은 바는 없습니다.
그런데 국민들은 지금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대통령, 최초, 최다, 최악의 정권을 경험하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민주화 이후로 최초로 대통령이 국회 개원식에 불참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 최초로 광복절 경축식이 파행되었습니다. 민주화 이후 최다의 거부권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인사청문 대상자 사십팔 퍼센트가 청문 보고서 채택 없이 임명 강행되었습니다. 총리님, 지난 대선에서, 어, 윤석열 후보를 찍었다는 우리 김포시 양촌읍에 사시는 팔십 대 중반 강씨 어르신이 좀 대신 좀 여쭤보라고 하셨습니다. 저에게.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 말은 죽어라 듣지 않고 왜 불통 밴댕이 정치를 이렇게 하느냐, 대체 왜 그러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라고 하셨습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없습니까?
저는 뭐 들어본 적은 없습니다만 어, 많은 분, 많은 분들이 에, 대통령의 그러한 그 생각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는 분도 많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잘못 생각하는 거고, 혹시 총리 주변에 있는 분들은 다 잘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십니까?
어려운 분이, 어려운 부분이 분명히 있다고 인정을 하죠. 그러면서도 우리가 그렇게 에, 모든 거를 좀 경제를 포함해서 선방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그렇게 무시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국정 브리핑이나 좀 전에 총리의 답변처럼 굉장히 자화자찬하셨는데요. 국민들은 최악의 국정 지지율과 국민 신뢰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써나가고 있는 새로운 기록들로 인해서 심지어는 중도 성향의 단 십팔 퍼센트만이 긍정평가를 하고 있다는 그런 여론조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이제 윤석열 정권은 심리적 탄핵 상태에 빠져들었다, 이렇게 평가도 있습니다. 저는 총리가 조금 전에 대답처럼 훌륭하게 잘하고 있다, 이런 것이 오히려 대통령을, 정권을 두 번 죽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 임기가 반환점에 다다랐습니다. 그리고 총선이 지난 지 오 개월이 지났습니다. 총선에서 국민들은 윤석열 정부에게 국정의 기조를 변화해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인사가 만사라는 말처럼 국정 기조의 핵심적인 변화 요소는 인사를 어떻게 변화할 것이냐, 이런 부분입니다. 역대 우리 헌정사에서 집권 야당이 이번처럼 참패하고 나서 총리가 유임단 사례가 있습니까?
글쎄요, 제가 뭐, 저, 모든 모든 그 역사적인 관찰은 하고 있지 못합니다.
오래 공직생활 하셨는데요. 사퇴하셨었잖아요. 총선 직후에. 왜 유임하셨습니까?
대통령께서 당분간, 당분간 아, 일을 좀 추진해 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유임이냐 아니냐 하는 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대통령이 총리를 전례 없이 다시 유임하는 것, 이런 것이 윤석열 대통령과 윤석열 정권의 불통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인사편중과 카르텔식 국정 운영이 오히려 대통령을 국민으로부터 저렇게 신뢰도가 떨어뜨리게 저는 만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작년 아마 예결위 때 제가 질의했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제가 윤석열 정권의 인사를 뉴 남영동 인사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즉 뉴라이트 남성 영남 서울대 동문 편중 인사를 제가 지적한 바가 있습니다. 그때 총리께서 뭐라고 답변하셨냐면 균형을 맞추려고 한다 이렇게 답변하셨습니다. 혹시 기억나십니까?
글쎄요, 균형을 맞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역량에 따라서 직책을 맡는 것도 중요하다. 아마 같이 말씀하지 않았을까요?
예, 그런 답변은 아니셨고요.
네.
그럼 혹시 일 년 정도가 지났는데 이제는 균형이 맞춰졌습니까?
어, 뭐 기계적인 균형은 아닌 것 같고요. 예를 들면 뭐, 어, 그 과거 정부와 비교했을 때, 에, 그 여성에 대한 그, 그러니까 그 지역에 대한 균형은 조금 부족합니다. 그러나 나머지에 대해서는 어, 상당 부분, 어, 같은 또는 비슷한 그런 그 비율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선거 이후에 얼마나 인사 문제가 개선되었는지 좀 확인해 봤습니다. 대통령실 비서관급 이상 총원은 오십삼 명에서 일 년 전 오십팔 명으로 다섯 명이 늘었습니다. 최근에는 공무원 줄인다고 하는데 대통령실 인사는 이렇게 늘은 거죠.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인 시절 제왕적 대통령 줄이겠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삼십 퍼센트 인원 감축하겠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사과 한마디 없이 다시 이렇게 인원이 늘어난 겁니다. 그런데 문제의 핵심은 심각한 편중입니다. 당시 일 년 전에 호남 출신이 세 명이었는데 현재는 오십팔 명 중 네 명으로 단 한 명 늘었습니다. 여성은 여전히 세 명에 불과합니다. 서울대 출신은 삼십육 퍼센트 이십일 명입니다. 하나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런 편중과 심각한 인사는 비단 대통령실뿐만 아닙니다. 윤석열 정권의 장차관급의 핵심 인사까지 보게 되면 제가 이백십 명을 전수조사해봤습니다. 장차관급 인사입니다. 여성은 구 점 오 퍼센트인 이십 명에 불과합니다. 서울대 출신이 거의 절반인 구십팔 명에 다다릅니다. 지역 편중도 영남 출신이 호남 출신의 네 배 이르는 팔십 명, 삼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총리님, 호남이나 충청, 다른 지역, 강원 같은 데는 인물이 없습니까? 서울대만 대학입니까?
아니, 물론,
여성이 남성보다 능력이 부족합니까?
아, 물론 훌륭한 인물들이 많죠.
근데 왜 저런 지표를 가지고 왜 저런 식의 카르텔 인사를 총선이 참패했는데도 계속하고 계십니까?
뭐 총선의 결과 여부하고 연결시키는 거는 그거는 맞지 않고요.
그러니까 국민의힘 의원들이 원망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아니, 그거, 아, 그거는 맞, 맞지.
저는 총리님 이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보수 언론마저 문제를 지적했는데 총선 이후에도 이진숙, 김문수, 안창호, 김영석 같은 국민들이 납득할 수 없는 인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오 우리 민주화운동 기념사업회 이사장 같이 보수 원로 인사마저 저러면 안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런 고언을 들어주셔야 됩니다. 총리님의 인사 제청권은 대체 어디로 간 겁니까?
직책에 대한 역량에 따라서 하는 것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아직
균형을 맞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니까 인사를 물론 뭐 저 과거에 두 번 집권을 하셨으니까 다 해보신 경험이시겠지만, 인사를 그렇게 적절한 분을 제때 맞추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 그런 과정에서 계속 그런 균형을 좀 더 맞추도록 그렇게 노력해 가겠습니다.
저는 그게 정권의 능력이고 준비된 대통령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국민들로부터 신뢰도가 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김문수 지금 노동부 장관 같은 분을 옹호하고 변호하면 국민들이 오히려 총리를 욕하고 대통령을 더 욕되게 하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검찰 정권이라는 거는 이미 다 알려진 사실입니다. 이미 비서관급 이상과 장차관급의 검찰 출신이 스물네 명 임명되어서 정권의 전위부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는 단순히 검사뿐만 아니라 검찰 수사관들까지 공기업 여덟 곳에서 상임감사직을 하고 있습니다. 평균 연봉 일억 육천만 원과 각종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저기 최근에 마지막에 보신 분, 대통령과 오랜 지인이라는 저 주기환 씨, 저보 연봉은 아마 삼억이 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총리께서도 아마 공직생활 오래 하셨기 때문에 오공 때 주요 공공기관장 누가 하셨는지 잘 기억할 겁니다. 그때 다 정치군인들이 했었죠. 기억하시죠, 총리님?
어, 뭐 자세히 기억하지 못합니다.
국민 여러분들이 아마 유신 사무관이라 그 당시에 공공기관들 다 뇌리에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제 검찰 독재 정권 하에서 군사 독재 정권의 군인들처럼 저런 자리들까지 달려들고 있는 모습 국민들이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윤석열 정부의 말이나 행동 이런 것들이 전혀 신뢰도를 갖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총리님, 검찰청을 통째로 옮겨 놓으실 생각입니까?
의원님, 그분들이 어떻게 직무를 수행하는지를 그렇게 검토해 주십시오. 이렇게 그냥 저 무조건적인 균형, 무조건적인 이런 고려, 이거 가지고는 저 좋은 인사가 안 된다는 거는 잘 아시지 않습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게 기계적 균형을 말씀드리지 않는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이
국민들이 보시기에 적절한 인사가 있습니다. 그것을 애써 부정하고 변호하시는 우리 총리님의 모습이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카르텔 인사를 강화하는 것이, 그리고 인사권을 남용하는 것이 윤석열 정권의 생명이 더 단축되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꼭 말씀드리겠고요. 이제 문제가 심각한 뉴라이트 인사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팔십 대 중반의 강씨 어르신이 이렇게 또 물어보십니다. 자기 팔십 평생에 광복절 경축식이 파행되는 거를 상상도 해본 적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저는 작년에 제가 정기국회 때 그때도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대통령이 갑자기 광복절 경축사에서 공산 전체주의란 말을 했었습니다. 황당무계한 말이었죠. 여기에 배경에는 한국자유회의라는 이상한 극우단체가 있고, 이러한 인사들을 중용함으로써 윤석열 대통령이 오히려 갈등을 조장하고 있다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제는 독립기념관장, 한국학중앙연구원장, 국사편찬위원장 등 역사 관련 기관에까지 뉴라이트를 대거 기용해서 본격적으로 역사 교육에 친일 왜곡 논리를 주입하고 있습니다. 광복절을 광복절이라고 하지 못하는 그런 독립기념관장이 있다라는 것, 총리께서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두고 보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과연 그게 제대로 된 인사가 맞습니까, 총리님?
아니, 한번 지켜보시죠. 그리고 지난번 그 광복절 행사 이것은 잘 아시지 않습니까? 정부로서는 무슨 건국절을 어떻게 정, 정할 생각이 전혀 없는데, 예를 들면 정부 수립일로 건국절을 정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그런 이상한 일종의 가짜 뉴스에 그냥 현혹이 되신 분들 아니었나요? 그때? 아니, 아니, 정, 정부가, 아니, 정부가, 정부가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데 왜, 왜 정부가 그런다고 얘기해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왜, 왜 그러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사람들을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과거 뉴라이트 지식인 백인 선언이 있었습니다. 과연 이 백인 중에 몇 명이 윤석열 정부에서 활동하고 있는지 또 한번 제가 찾아봤습니다. 열다섯 명이 공직을 맡거나 대선 캠프 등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여기 계신 뭐 김영호 장관이나 김태호 씨 같은 분뿐만 아니라 현재 방송장악의 선봉장을 하고 있는 차기환 현 방문진 이사, 정승현 현 대통령실 정무이비서관, 김태현 현 국가교육위 상임위원, 이명희 현 한국학중앙연구원 이사, 김성열 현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이사장 등이 그런 대표적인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친일 매국 인사, 일제강점기를 우리 국적을 일본으로 강변하거나 위안부 징용을 자발적으로 이루어졌다고 강변하는 인사들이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국민들은 친일 매국 정권이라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대통령의 오십칠 년 친구인 이 이철우 교수님마저 저런 사람들을 쓰기 때문에 대통령이 역시 그런 생각을 가진 것으로 추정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총리님, 저분도 색깔칠을 하는 그런 분입니까? 대통령을 전혀 모르는 사람입니까?
아니, 일방적으로 정부가 하지 않겠다는데 정부가 하려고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약간의 억지죠. 그 다음에 저는 아직도 그 얘기를 믿습니다. 중요한 거는 무슨 left냐 라이트가 아닙니다. 국가를 위해서 국가를 위로 상승시킬 것이냐 밑으로 다운시킬 것이냐, 그게 더 중요한 거 아닌가요? 그러려면 일을 잘하는 사람을 잘하는 데 뽑아야죠. 어떻게 해서 너는 left니까 너는 라이트니까 그렇게 국민을 가르고 갈라쳐가지고 도대체 우리나라가 그게 up으로 갑니까? 다운으로 가지?
말씀 잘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일본의 마음이 아니라 국민의 마음입니다. 국민을 갈라치게 하는 것, 공산 전체주의 세력이나 반국가 세력이 암약하고 있다는 대통령이 아니라 정말 업으로 가야 되는데 저렇게 대한민국의 과거를 일본의 국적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을 쓰고 있기 때문에 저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구월 이일 윤석열 대통령은 이 자리에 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김건희 여사와 생일 파티를 했습니다. 대통령이 개원식에 불참한 것은 사십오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십 대 국회 때 이번 경우와 같이 공화당이 참패하고서 국회 개원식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떤 결과를 맺었는지 그 비참한 말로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그 비참한 결과를 답습하려고 하지 않는다면 헌정 질서를 따르고 국회와 국민을 존중해야 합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과 저는 끝까지 민주주의와 인권을 지키고 국민들을 지키면서 싸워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